엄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1년 4월 14일 주간 우리 엄마 다락방 오늘 또 시작하겠습니다. 지난번까지 우리 코로나19의 성경적인 이해라는 그런 어떤 내용을 가지고 생명공학 산업에 대하여서 두고 우리 렘넌트들을 어떻게 복음의 직업으로 또 기도하게 할 것인가 하라는 부분으로 코로나19를 향한 하나님의 중요한 거기에 담은 코로나19에 담은 하나님의 중요한 그 메시지에 대한 부분들을 찾으면서 우리가 그 부분을 두고 우리가 기도를 했었는데요. 이번 주간부터 우리 가정과 그리고 교회와 학교로 이어지는 이 교육에 대한 가장 중요한 네트워크가 되어지면서 시스템이 되어져야 돼. 그러면서 각각의 학교는 학교대로 또 교회는 교회대로 또 가정은 가정대로로서의 또 귀한 우리 컨텐츠가, 교육적 컨텐츠가 담겨 있어야 돼. 그러한 부분들을 가지고 성경에서 하나님의 구원에 대하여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구원을 설명할 뿐만 아니라 이 성경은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라고 말씀해 주신 그 말씀들을 근거로 하여 성경의 핵심은 결국 교육 투자에 있다 라고 유광수 목사님께서 어떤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기억이 나는데요. 그러한 부분들을 가지고 우리가 이번부터 우리 엄마 다락방의 내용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요 주제에 대하여서 제가 약 몇 년 전에 우리 학교 협의체, 우리 다락방 안에 있는 학교의 협의체들에게서 협의체의 모임이 1회부터 9회까지 있었는데, 그때 9회 모임 때에 제가 이 주제를 통하여서 가지고 좀 메시지를 전달했던 그 내용들이 자료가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이번에 우리가 다루는 주제와 동일한 주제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약간 편집해서 우리 다락방 내용으로 활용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나라의 공교육에 맡기면 되지, 아들을. 뭐 때문에 여러분 학교 해요? 여러분 학교를 따로 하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그럼 그 이유를 내보고 설명해라 하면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분명히 따로 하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여러분 따로 해서 검정고시 통과시키려고요? 그래서 따로 하나요? 따로 해서 결국 목표는 서울대예요? 아니면 뭐 저 어디고 저 미국의 그 뭡니까? 아이 그 하버드 그 하나만 말고 그 라인 있잖아요. 뭐 아이비리그인가? 뭐 미국 아이비리그까지는 아니라 하더라도 뭐 한국 아이비리그에 넣으려고요? 다른 어떤 학교보다, 공교육 학교보다 우리가 이걸 따로 하는 이유가 뭘까요? 뭔가요? 뭘까요? 이거 뭔가요? 왜냐면 제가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왜 따로 하세요? 그 따로 할 이유가 있으니까 따로 하겠죠. 그렇죠. 그러면 그 따로 한 그 여러분들의 학교라고 하는 곳에서의 교육이라고 하는 것을 통과된 우리 렘넌트들의 전문성, 엘리트, 서밋이라는 부분이 어느 그 렘넌트의 한 분야이잖아요. 한 분야의 그 분야의 불신자들을 이끌 만큼의 그 분야의 리더, 그러니까 뛰어난 인물이 되는 것이 서밋인가요? 그러면 아니다 하셨는데 그럼 뭐가 서밋인가요? 그러면 그거는 그 정도 안 돼도 되니까 기도 빡 하고 있는 이 모습이 그러면 서밋인가요?
그럼 도대체 뭐가 우리들의 교육의 목적이 도대체 무엇이기에 어떤 렘넌트를 배출할 그림을 갖고 계시기에 따로 학교를 하시냐고요. 그렇죠? 우리 지금 다락방에서의 전문별, 즉 산업인, 영산업인, 전문별 이런 어떤 모든 어떤 전문별의 좀 전문성 있는 전문인들이 다 같은 세계 속에서의 세상의 전문인들보다 뛰어나는 것이 우리의 목표가 아니라고 우리는 분명히 이야기를 합니다. 그죠? 지금 학교라는 것이 따로 하는 학교라는 것이 사실은 무엇 때문에 하냐라는 것이 오늘 주제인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짚어놓고, 왜냐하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일단 저한테 던져진 주제가 어려워요. 정체성 중심으로 본 다락방 정신을 학교 교육에 실현시켜야 하는 이유가 제 제목이라니까. 자, 그러면 잠시 보겠습니다. 시편 78편. 저는 학교라고 하면요, 저하고 연결되는 학교는 딱 하나 있어요. 그 뭐냐면 교회 주일학교. 사실은 그거잖아요. 저 교회 주일학교예요. 그래서 사실 여러분들 학교 난 잘 몰라요. 기껏해야 우리 RTS 학교에, 그것도 만들어진 학교에 교수로 오라 해서 가서 지금 교수 일을 하고 있는 것 뿐이지, 사실 내가 만든 학교도 아니거든요. 그리고 또 신학교잖아요, 거기는. 신학교는 제가 알기로는 오늘 모임에 신학교는 배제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신학교는 배제, 그래서 RTS는 없잖아요, 여기. 배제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아무튼 그런 학교하고 관계돼 있다는 거는 저는 이제 교회적인 거하고 관계돼 있기 때문에 사실 여러분들의 학교라고 하는 부분을 저는 사실은 이렇게 한 번도 이렇게 관련돼 있거나 아니면 해보거나 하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주제에 원하는 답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단 사실 제가 렘넌트 운동하는 사람 중 하나잖아요. 저도. 그죠? 렘넌트 운동하는 사람 중 하나인데, 그러면 렘넌트 운동하는 내가 생각하는 렘넌트가 뭐냐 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일단 좀 말씀을 드리고, 그걸 여러분들이 참조하시고 뭐 참조하시면 좋겠다 이런 생각으로 제가 오늘 요 이제 강의들을 수락을 하고 여러분들과 지금 나누려고 합니다. 렘넌트 운동을 하는 저 입장에서, 그러니까 저 입장입니다. 렘넌트 운동을 하는 저 입장에서 내가 생각하는 렘넌트란 뭔가, 라고 했을 때, 물론 그 렘넌트라고 하는 근본적인 원리는 당연히 남은 자, 남는 자, 남을 자, 남길 자인데, 그 안에서 내가 생각하는 렘넌트가 뭐냐? 렘넌트의 저는 시작을 태영아로부터 시작하여 렘넌트의 완성이라고 말하는 청년까지 렘넌트의 여정을 반드시 인도할 수 있는, 이끌어갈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자가 목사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그 사람이 부모예요. 그죠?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우리 선물이라고 말하는, 우리 속에 하나님이 허락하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태영아, 태아의 렘넌트부터 시작해서 렘넌트 완성이라고 말하는 청년까지의 렘넌트의 길을 잘 되도록 이끌어 줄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진 자가 교사잖아요. <laughs> 맞죠?